엑스포츠뉴스 김정현 인턴기자, 베컴의 스타성은 여전히 엄청난 가치를 자랑하고 있다. 영국 매체 미러는 이십삼 일 한국 시각 EA 스포츠 게임인 FIFA 이십일에 데이비드 베컴의 선수 카드가 새롭게 출시되면서 베컴이 이십오만 육천 파운드 약 삼억 칠천만 원을 게임사로부터 받는다고 보도했다. FIFA 이십일에 새롭게 등장하는 베컴 선수카드는 아이콘 클래스를 달고 십일월 이십팔일 공개된다. 아이콘 클래스는 은퇴한 레전드 축구선수들을 사용할 수 있는 카드팩이다. 현재 국내에 서비스하는 피파온라인 사에도 베컴 선수카드를 출시했다. 과거 베컴은 은퇴 후 이천십팔 년 일본 게임 업체 코나미가 서비스하는 위닝 일레븐 피이에스와 독점 계약을 체결해 삼 년간 피파 시리즈에는 모습을 볼 수 없었다. 그러나 이에이는 십구 일 베컴과 삼 년 계약을 체결해 피파 시리즈의 모습을 드러내게 됐다. 베컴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십삼 년 만에 피파의 표지 모델로 돌아오게 돼 자랑스럽다 고 말했다. 베컴은 현재 은퇴 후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인테르 마이애미의 구단주를 맡고 있기도 하다. 스포츠 골뱅이 엑스포츠네우스 닷 컴 사진은 데이비드 베컴 에스엔에스.